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제가 주말에 라이브쇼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주말 토요일, 일요일 날 두 시간씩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라이브를 해봤습니다. 그때, 어, 어떤 어머님이, 네, 따님이, 음, 머리를 계속 뽑는 강박 증세를 보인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 어, 큰 틀에서는 인지행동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 같으니 집 주변에 훌륭하신 분을 좀 찾아서 꾸준히 좀 받으셔라. 그리고, 어, 치료 과정은 한 십 주, 십이 주 정도 걸릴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음, 부족한 게 있으면 지금 제가 라이브에서는 너무 깊이 있게 말씀을 못 드리니까, 네, 부족한 내용은 제가 이렇게 컨텐츠로 찍어서 유튜브로 올릴 테니까 유튜브 심리학당 격에서 한번 보시고, 어, 좋은 선생님을 찾는 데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발모광, 그러니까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 이렇게 뽑는 행동들, 이것이 발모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춘기 여학생들한테 많이 나타나는 특징인데, 이것을 치료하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cbt, 그러니까 인지행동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발모광. 이 머리를 뽑는 행동은 단순히 습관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충동을 조절하기 어려운 강박 스펙트럼 장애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도하게 손을 막 씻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표피가 다 벗겨지고 이 피부가 빨갛게 될 때까지 씻는 분들 계세요. 이것도 강박장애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보통 스트레스나 불안, 지루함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머리카락을 하나씩 하나씩 뽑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약간의 쾌감 이런 걸 느끼죠. 시원함도 느끼고요. 그래서 이 뽑는 순간에는 묘한 쾌감과 시원함, 또 긴장 해소감 같은 것을 느낄 수 있는데, 뽑고 난 후에 수치심, 그 다음에 죄책감, 또 미용적으로 문제가 생기잖아요. 계속 탈모가 생기고 이렇게 빵꾸가 뻥뻥 뚫립니다. 원형 탈모 형태로. 그러면은 아이가 이제 그것에 대해서 또 스트레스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그 자리에 이 차 염증이라든지 또 아니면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사회적인 어떤 활동에 지장이 생길 수 있죠. 왜냐면 어, 미모에 이렇게 대단히 외모에 되게 신경을 써야 될 나이잖아요. 그죠? 서로 신경을 많이 쓰는 나이입니다. 사춘기 소녀들이. 그런데 어, 이렇게 모발이 계속 빠지게 되면 친구들 사이에서도 어, 놀림감이 될 수도 있고, 또 성격도 약간 왜소해지고 또 내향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볍게만 볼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cbt, 인지행동치료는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할까요? 첫 번째는요, 이 인식입니다. 그래서 언제 왜 뽑는지에 대해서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체 행동을 마련해야 됩니다. 뽑고 싶은 충동이 생겼을 때 다른 행동으로 바꿔줍니다. 세 번째는요, 인지 재구성입니다. 그래서 음, 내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어, 이상하다, 어, 내가 잘못된 거야, 이렇게 부정적으로 자기 자신을 판단하기 시작하면 오히려 거기서 벗어나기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머리카락 뽑지 마, 이렇게 훈계하는 것이 아니라 뇌가 만든 습관을 다른 방식으로 우리 바꿔보자, 이렇게 부모님도 관점을 좀 바꾸시고, 그리고 또 선생님들도 그렇게 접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습관 역전 훈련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씨비티에서 아주 많이 쓰이는 것인데요. 음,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일 단계 트리거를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이 시발이 되느냐 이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대표적으로 숙제를 하다가 이렇게 집중하다가 뭐가 안 되면 머리를 이렇게 돌돌돌돌 말다가 툭 뽑죠. 네, 그 다음에 또 시험 전에, 전날 같은 긴장했을 때, 요럴 때도 어, 이 모발을 이렇게 뽑는, 그죠? 발모광 이 증세를 보이기도 합니다. 아니면 거울을 보다가 무의식적으로 뽑기 시작했는데 시원한 경우에 반복적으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고요. 또 학교에서는 안 하는데 집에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러면 분명히 집의 환경이 조금 아이한테 긴장이나 스트레스를 주는 환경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이렇게 부모님이나 아니면 선생님들이 어, 주의 깊게 관찰하시고, 그 다음에 아, 요럴 때 트리거 증세가 나타나는구나, 이걸 파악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네, 경쟁 반응을 훈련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을 뽑고 싶은 순간 트리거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른들도 뭐 담배 안 끊으신 분들, 못 끊으신 분들은 스트레스 받으면 어떤 자극이 딱 들어오면 바로 트리거가 생깁니다. 그러면 담배를 찾아가지고 어 바로 불을 붙이고 담배를 한 모금 이렇게 빨아서 삼키게 되죠. 근데 그것을 다른 행동으로 뭐 물을 마신다거나 껌을 씹는다거나 이렇게 경쟁 반응, 다른 행동으로 바꿔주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마찬가지죠. 머리를 뽑고 싶은 순간에 손을 꽉 쥐고 유지한다거나 아니면 무릎 위에 손을 꾹 누르고 아예 앉아있기. 또 아니면 이것이 너무 어, 좀 불편하다. 그러면 내가 오히려 스트레스 좀 풀 수 있게 우리 스트레스 볼이라든지 이렇게 조물락조물락 거릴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아이들 많이 만지는 거, 이런 거 만졌을 때 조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이런 것을 쥐어주고 그런 행동을, 그러니까 내가 머리카락을 뽑고 싶을 땐 그런 행동을 하는 걸로 이렇게 전혀 다른 행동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렇게 손을 다른 방식으로 바쁘게 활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아이가 훨씬 더 이런 행동에서 벗어날 수 있죠. 자, 세 번째는요, 결국 어떻게 되냐면 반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잘 안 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점차 새로운 습관을 익숙하게 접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씨비티에서는요, 이 자극 통제 기법이라고 해서 이 머리카락을 뽑는 행동이 이 환경적 요인 또 조건과 대단히 밀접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극 통제 기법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부할 때 습관적으로 이렇게 머리를 돌돌돌 말다가 툭 뽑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책상에다가 작은 인형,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말랑말랑한 인형들을 놓고 어, 내가 이렇게 긴장하거나 이럴 때 머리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걔를 이렇게 만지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손이 머리로 안 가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좋죠. 또 밤에 어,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툭툭툭 뽑는 경우 있어요. 그죠? 이렇다면 손에 장갑을 씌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잠을 잘 때 아예 그냥 장갑을 끼고 자면 그게 불편해서라도 안 하죠. 거울 앞에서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 여드름도 짜고 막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여자애들 그러죠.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툭 툭 툭 뽑아요. 네, 이럴 때는 거울 앞에다 포스트잇을 붙여서 약간의 시각적 경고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환경과 조건을 개선하면 분명히 행동에는 많은 변화가 있을 수 있지요.
다섯 번째, 인지 재구성입니다. 어, 인지행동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지를 재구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뽑, 머리카락을 뽑는 아이들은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상해. 음, 하면서도 죄책감, 수치심 이런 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상해, 내가 의지가 약해, 내가 멍청해서 이러는 것 같아, 나 바본가 봐, 뭐 이렇게 자책합니다. 그럴 필요 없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왜곡된 자기의식을 바꿔줄 필요가 있죠. 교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상한 게 아니라 단지 뇌가 긴장을 풀려고 잘못된 습관을 만든 것 뿐이야. 나라는 사람이 이상한 것이 아니고 뇌, 뇌가 음, 긴장하고 불안하고 한 것을 풀려고, 그러려고 아주 단순하게 나쁜 습관을 만든 것 뿐이야. 그러니까 습관은 충분히 고칠 수 있는 거야 라는 인지적 재구성이 필요합니다. 모든 삶의 기초는 인지부터 시작해요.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자신의 생각을, 행동을 어떻게 교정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지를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어려운, 정말 강박장애 쉽게 나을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실패하더라도 아이가 다시 시도할 수 있는 성장 마인드, 그리고 긍정적인 자기 관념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지 재구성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여기서 꼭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가 나약해서, 네가 아니면 잘못된 습관을 갖고 있는 이상한 아이야, 이게 아니라 아, 아니야, 누구나 그럴 수 있어. 엄마도 그랬, 그런 적 있었어. 근데 잠깐 그러고 말더라. 왜냐면 내가 제일 많이 손해를 보잖아. 뽑을 때 잠깐 시원한 것 같지만 거기에 염증 생기고 그러면 따갑고 간지럽고 또 머리카락 안 자라고 그러면 스트레스 받잖아. 그래서 어, 잘못된 습관이니까 그냥 우리 어, 충분히 고칠 수 있고 엄마는 네가 고칠 수 있다라고 믿어. 이렇게 여유 있고 그리고 이것이 충분히 교정이 가능하다라는 믿음을 아이한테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긴 치료 과정을 아이가 끝까지 해내고 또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아셨죠? 네. 자, 트리거를 말씀드렸어요. 근데 결국 트리거는 뭘까요? 감정이죠. 정서죠. 그죠? 그래서 결국 이 발모광은 스트레스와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스스로 자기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기술을 가르쳐 주셔야 돼요. 제가 라이브 상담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감정은 오롯이 나의 것이다.
감정을 어, 타인한테 막 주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나쁜 감정을 스스로 정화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어른인 겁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이 학년 사춘기 시작됐다 그러면 이제 어른이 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쩌면 지나가는 시간, 또 지나가는 과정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한테 이렇게 부모님들이 먼저 이렇게 자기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같이 훈련시켜주고 또 지켜봐 주시는 거 너무 좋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호흡 훈련법이 있습니다. 어, 긴장, 스트레스, 불안이 올라온다. 그러면 사 초간 숨을 들이쉬는 겁니다. 그리고 육 초간 내뱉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들숨보다 날숨을 우리가 길게 쉴 때 우리의 뇌는 환경을 긍정적으로 파악한답니다. 안전하고 편안하다라고 인식한대요. 그래서 담배 피우시는 분들이 긴장이 좀 완화된다라는 것은 담배 자체에 있는 니코틴도 있겠지만 호흡 자체가 그래요. 짧게 훅 빨아들인 다음에 길게 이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사실 담배를 끊는 것도 쉬울 수 있어요. 이렇게 호흡 자체를 내가 긴장을 푸는 호흡을 하면 담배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그 효과를 호흡에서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담배를 못 끊으신 분이 있다면 한번 해보세요. 사 초 숨을 마시고 육 초 숨을 내뱉고요. 그래서 이것을 호흡 훈련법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근육 이완법입니다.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손을 꽉 쥐어보는 겁니다. 그랬다가 쓱 푸는 거예요. 쓱, 이렇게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음, 우리가 긴장을 하게 되면 근육이 뭉칩니다. 근데 긴장을 한다는 것, 불안하다는 것은 뭐죠? 공격과 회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나의 모든 기관이, 특히 근육이 긴장하게 돼요. 그래서 이것을 이완시키면 심리적으로 또 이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요. 이렇게 이완시키면 분명히 스트레스 받고 긴장하고 불안한 것이 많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또 마음챙김, 이것은 음, 자기가 무슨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자기 자신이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지금 긴장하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어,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손이 머리 위로 올라갔네. 어, 머리 꼬고 있네 지금. 아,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이렇게요. 그래서 어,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스스로의 감정이 어떻게 느껴지고 있는지를 꼭 스스로 챙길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하시고 지도를 해주시면 너무 좋지요. 또 아이들한테 감정일기를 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고 화나고 불안하고 그렇다면 그것을 일기로 풀어내는 거죠. 글로. 그렇다면 그것은 약간 객관화돼서 메타인지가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 안에서 막 휘둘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살짝 제삼자 입장으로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나의 감정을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죠. 자, 이런 방법은 결국 머리를 뽑는 행동 말고도 감정을 스스로 다룰 수 있는 방법을 깨닫게 해서 사회생활을 하거나 또 아니면 아이들이 공부를 하거나 친구를 사귈 때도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 어, 부모님과 가족의 역할도 너무 중요하죠. 이 과정에서 특히나 부모님의 태도가 너무 중요합니다. 머리를 뽑지 마! 이런 식으로, 아니면 어, 뭔가 한심한 표정으로 아이를 바라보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아이는 죄책감만 키우게 되고 오히려 숨어서 그 행동을 더 강화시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이것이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과정이다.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죠? 생리적 변화가 있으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수 있고, 또 학습량이 늘고, 또 친구들의 제각기 성장 속도가 다르니까 어떤 아이는 조금 더 어른스러워지고 어떤 아이는 아직도 아이 같고, 이러다 보니까 같은 반에 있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사회적 관계가 원만하게 예전처럼 그렇게 편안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거는 부모님이 인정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서 아이가 참으려고 하는 과정, 예, 그것을 칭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이러다가 아, 아니야, 하지 말아야지, 이러면 그때 칭찬해 주시면 돼요. 또 실패했다고 아이를 몰아붙이거나 또 아니면 상담을 받는 것을 그만두시거나 이러시면 큰일 납니다. 오히려 그럴 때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보자, 괜찮아, 이렇게 격려해 주시면 좋죠. 그리고 아이의 스트레스의 원인, 그것이 무엇인지 함께, 왜냐하면 상담을 해주시는 선생님들은 전문가였지만 아이를 계속 밀착해서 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그 상담 그 발모광이 시작된 그 행동에 분명히 원인이 되는 스트레스의 상황은 어머님들이 한번 찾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충 유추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선생님과 함께, 상담 선생님과 함께 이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지지적 행동이 결국 이 치료 효과, 예후가 상당히 좋게 만들 수 있는 아주 부모님의 좋은 태도가 되는 겁니다. 자, 발모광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죠. 뇌가 만든 잘못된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보상 행동으로 시작된 겁니다. 물론 그것이 부모님들이 봤을 때 걱정스럽고 또 아이의 몸에 어떤 흔적이 남기 때문에 상당히 걱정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너무 그렇게까지 보실 필요는 없어요. 너무 그렇게 심각하게 보지 마시고, 아, 지나가는 과정이고 우리는 치료를 받으면 십 주에서 십이 주 정도, 어, 차분하게 상담받고 인지치료 행동을 하면 분명히 우리 아이는 나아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아이한테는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부모님들은 항상 아이가 이 차 피해를 볼 것을 미리 좀 예방하실 수 있도록 마음을 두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 그렇게 뽑다 보면 탈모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실제 저도 상담 사례에서, 음, 가발까지 쓴 친구를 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계속 뽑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어, 이 탈모로 인해서 또 사회적 관계도 나빠질 수 있고 성격의 변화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행동은 단지 그냥 머리를 뽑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차적 문제가 더 크게 발생할 수 있다는 점, 부모님들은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음, 좋은 상담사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특히나 인지행동치료, 네, 이것은 미국에서는 보험 적용까지 되는, 어, 인정된 치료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좋은 선생님 찾으셔가지고 꾸준히 치료 받으시고, 그리고 아이를 더 건강한 성인으로 만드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셨죠? 조금 하다가, 어, 선생님하고 마음이 안 맞는다, 또 아니면 뭐 치료 효과가 잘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중간에 하다 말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한번 선택한 심리상담사 선생님이 계시다고 그러시면 그 선생님에게 십이 주 정도는 맡겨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틱톡 라이브를 통해서, 음, 고민 상담을 해주셨던 그 사례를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강박장애 일종인 발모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